안녕하세요, 김뚝딱TV 김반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폿기 한번 갖고 나와 봤는데요. 제 아는 지인이 슈퍼캐패시터 모듈을 수입하셨다고 해서 저한테 하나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잠깐 조립해서 써봤어요. 근데 스폿이 굉장히 강하게 되더라고요. 스펙상으로는 0.3T까지 스폿이 된다고 돼 있는데, 뭐 보통 0.3T까지는 칠 일이 없으니까 0.2T만 무난하게 돼도 괜찮다 싶어서 한번 오늘 조립도 해보고 성능 테스트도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굉장히 조립은 간단하고요. 제일 중요한 게 캐패시터겠죠. LS 엠트론에서 나오는 3000페러짜리 용량이 굉장히 큰 거죠. 요게 두 개가 제공이 되고요. 키크? KEKK라고 써있는 요 모듈과 한 세트로 하나를 주셨는데, 간단하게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동부스바도 주셨는데, 일단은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보시면 이쪽이 플러스고요, 이쪽이 마이너스 다 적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직렬로 연결이 돼야 되니까 엇갈려야겠죠. 엇갈린 상태에서 뒷판을, 뒤에도 모양이 마이너스 쪽하고 플러스 쪽하고 모양이 좀 틀리고요. 여기에 동부스바를 볼트를 핸드토크로 조여주고요. 자, 직경은 22mm고요. 복스로 살짝 조인 후에 꽉 한번 조여줄게요. 자, 이 정도. 너무 꽉 채우면 또 나사산이 빠가가 날 수 있으니 살짝 조여주시면 될 것 같고, 기판에도 보시면, 자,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세요. 이렇게 안착을 시켜 주시면 되고요. 자, 혹시 모르니까 여기 사이 공간은 조금 띄워 주시는 게 좋거나 이런 절연지를 살짝 댈까 봐요. 이게 캐패시터는 저도 껍질을 까보지 않아서 여기가 돼일지 안 돼일지는 모르겠지만, 뭐 배터리 하던 식으로 살짝 절연을 해볼까 싶어요. 꽉 누른 상태에서 센터가 딱 맞네요. 자, 바닥에 놓고 수평을 잡은 상태에서 한번 꽉 조여 볼게요. 상판 덮개가 있는데, 요거를 뭐라고 부르는지 까먹었어요. 띄워주는 기둥 너트가 있는데, 요 너트가 4개가 제공이 되고요. 상판 제공이 되는데, 요런 빨간 플라스틱 쪼가리가 3개가 있는데, 요거는 이 아크릴 겉판에 스위치가 튀어나오게끔 해주는 부품이고요. 이런 식으로 컨트롤러 스위치 누르는 데다 이렇게 덧 붙여주시면 돼요. 그런 후에 상판을 덮고 마찬가지로 제공이 된 볼트 4개로 고정을 하면 조립은 끝입니다. 나머지 4개도 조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조립은 다 끝났고요. 같이 제공이 된 7게이지짜리 실리콘 스폿 리드선이죠. 예, 요게 두 개가 제공이 되고, 선 두께도 너무 두껍지 않아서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보통 4게이지도 많이 쓰는데요. 저는 한 7게이지 정도면 충분해 보입니다. 자, 스포키는 플러스 마이너스는 사실 필요가 없는데 아웃 플러스 아웃 마이너스가 있네요. 자, 이렇게 되면 조립은 끝난 거고요. 자, 요게 편한 게 USB-C로 충전을 해서 하는 거라 뭐 별도의 충전기도 필요 없고 집에서 쓰는 핸드폰에 꽂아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옆에 보시면 C포트가 있는데 C포트에다가 꼽아서 충전을 하면 되고, 자, 스위치를 넣으면 캐패시터 볼트가 나오고요. 버튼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가운데 버튼은 이동 버튼이에요. 이동해서 DLST라고 써 있는데 요거는 이제 플러스 점과 마이너스 점 두 스폿 리드 봉이 되는 순간 1초 내에 치면 될 것 같아서 요거는 1초도 조금 너무 늦게 쳐지는 거라서요. 저는 0.5초. INTT 요거는 뭐 간격, 그 스폿을 두 번째 치는 간격이라고 하는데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0, 1로 맞추고요. 1TR이 있고 2TR이 있는데 첫 번째 스폿 강도, 두 번째 스폿 강도 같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니켈 플레이트의 두께에 따라 틀리겠죠. 0, 3으로 한번 맞춰보고 첫 번째 것도 두 번째 것도 0, 3으로 한번 맞춰서 한번 스폿 쳐볼게요. 가운데 버튼을 쭉 누르시면 L 모드에서 L 모드라는 게 있어요. L 모드는 이제 듀얼로 치는 모드더라고요. 딴 거는 auto off, 그냥 가만히 냅두면 10분 안에 꺼진다는 소리 같고요. language는 뭐 다 한자, 뭐 영어 두 가지밖에 없어서 뭐 선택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모드는 L 모드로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Beep 뭐 소리 나게 할 거냐 안 나갈 거냐 이것도 뭐 큰 의미는 없죠. 그리고 나갈 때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나가시고, 그 사이에 이게 충전이 굉장히 빨리 되더라고요. 제가 이게 고속 충전기긴 한데 제가 옛날에 쓰던 캐패시터는 B급 캐패시터를 썼는데 그거는 충전 시간이 꽤 걸렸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충전이 굉장히 빨리 되더라고요. 지금 벌써 5.0V 만충이 됐고요. 자, 그리고 이게 자연방전, 이게 신품에서 적출된 캐패시터라고 하셨는데 뭐 중고라고 쓰는 게 속편하다고 생각을 뭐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막상 써보니까 자연방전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상태는 무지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캐패시터도 일단 LS 엠트론이니까 국산이니까 중국산보다는 훨씬 좋겠죠. 캐패시터에 대해서는 불만사항이 1도 없어요. 지금 스폿 강도는 3에 3, 3에 3이라는 거는 첫 번째 스폿 강도 3, 두 번째 스폿 강도도 3. 제가 0.3T는 없고, 자, 0.1T, 0.15T, 0.2T 세 가지를 갖고 와 봤고요. 자, 일단 첫 번째 타자는 0.1T, 두 번째는 0.15T, 자, 세 번째는 0.2T. 아무래도 제일 많이 쓰는 게 0.2T겠죠. 자, 보통 이제 0.2T만 쳐줘도 DIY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거든요. 만약 예를 들어서 0.2T가 뭐 한 20A까지 버틸 수 있다고 치면, 만약에 제가 40A가 필요하면 요걸 두 장을 겹쳐서 한 장 치고 그 다음 또 치면 되니까요. 이게 단계가 40까지 있더라고요. 40, 40. 첫 번째 40, 두 번째 40까지 있는데 3부터 한번 쳐볼게요. 3, 3입니다. 세팅 값은. 당연히 0.1T는 뭐 무난하게 쳐지는데 강도가 문제겠죠. 열화도 안 됐고 지금 스폿은 되게 잘 쳐진 걸로 보여져요. 0.3, 03인데 뭐 당연한 결과겠지만 0.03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빵꾸가 났어요. 스폿이 찢어지면서 구멍이 두 개 났고요. 보시면 구멍 두 개 보이시죠? 뭐 0.1T는 의미 없어서 그냥 한번 해본 거고, 자, 0.15T로 3으로 세팅하고 둘 다 스폿 강도는 3으로 세팅을 하고 한번 쳐볼게요. 요것도 <laughs> 구멍이 두 개가 났어요. 자, 이런 식으로 구멍이 두 개가 나서 무시하고요. 스폿 강도가 지금 게이지 상으로는 10분의 1 파워밖에 안 했는데 0.15T가 쳐지네요. 스폿 강도는 33 그대로고요. 자, 0.2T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0.2T 되니까 약간의 구멍은 났는데 쉽게 떨어지네요. 자, 카메라가 열이 받아서 하다가 말았는데요. 당황스럽게 스폿이 엄청나게 세네요. 자, 지금 제가 실험을 하다가 지금 21700 LG셀인데요. 이거는 폐기급이라서 볼트가 아예 없는 상태에다가 0.2T와 0.1T를 두 장을 쳐서 스폿 강도 35, 35, 35로 세팅을 하고 스폿을 한번 쳐봤는데 뒤에가 빵꾸가 났어요. 자, 이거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되고, 이만큼 <laughs> 힘은 넘쳐난다. 아예 스폿 심이 여기 박혔어요. <laughs> 자, 이거는 볼트가 없는 거라서 만약에 살아있는 2차 전지에다가 했다면 화재가 났겠죠. 당연히 전해액만 뿜어져 나오고 말았는데요. 자, 그리고 제가 35에 35 세팅을 하고 0.2T를 한번, 제가 0.3T가 없으니까 한번 해봤는데 지금 커터 칼날에다가 한번 해봤는데요. 아예 용접이 돼버렸어요. 요렇게까지는 절대 실험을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저는 지금 실험을 위해서 한번 해보는 거고, 캐패시터의 무서움을 알았으니까 근데 카타칼날의 강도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단 20부터 살살 시작을 해볼게요. 스폿 강도는 둘 다 20이고요. 최대 40까지 있는데 20 세팅을 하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0.2T 카타칼날 한번 쳐볼게요. 이것도 뭐 열화가 생겼고요. 카타칼날에 완전히 용접이 아예 돼버렸네요. 지금 니켈 플레이트도 당연히 빵꾸가 났고요. 가성비 스폿기 중에선 최고라고 볼 수 있는 성능이 나오네요. 이게 스펙상으로는 0.3T하고 순수 니켈도 0.15T까지 칠 수 있는 스펙으로 나와 있긴 한데요. 뻥 스펙은 절대 아닌 것 같고요. 당연히 이 모듈만 좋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캐패시터도 품질이 좋아야겠죠. 자, 15에 15인데도 지금 니켈 플레이트를 뜯어내니까 빵꾸는 당연히 생겼고요. 10으로 낮춰도 될 것 같은데요. 자, 10으로 낮춰볼게요. 자, 지금 카타칼라리는 빵꾸는 안 났는데요. 당연히 카타칼라리니까 안 붙은 거고요. 자, 다시 배터리에 한번 쳐볼게요.
어우, 뜯기 힘들 정도로 강하게 붙었어요. 완전 다 찢어졌고요. 결론을 내리자면 힘은 넘친다. 자, 플러스 면에도 한번 쳐보죠. 자, 지금은 10, 10이고요. 어우. 자, 니켈 플레이트가 이런 식으로 찢어지면서 떨어지는 거를 볼 수 있어서, 자, 이런 식으로 찢어졌고요. 지금 잔여물도 남아 있어서 0.2T까지는 이 성능의 4분의 1만 써도 전혀 상관이 없다. 자, 오늘은 스폿기하고 슈퍼캐패시터 소개를 한번 해 봤는데요. 조만간 요게 판매가 될 것 같아요. 자, 중국에도 이런 유사한 제품 많아요. 많은데, 자, 일단은 LS 엠트론에서 나오는 정품 캐패시터 신품으로 유통이 돼서 나온 제품이라고는 하시는데 장담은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성능 좋은 중고라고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자, 이거 이 캐패시터 하나만 해도 굉장히 비싸죠. 가격은 아직 알 수는 없지만 대충 10만원 밑으로 가격대가 형성이 될 것 같고, 중국에서 뭐 한 5만원짜리 4만원짜리 이런 걸 구매하시면은 0.2T도 좀 치기가 좀 버거운 그런 게 있는데, 자, 어설픈 제품 사지 마시고 이런 쓸만한 제품 하나 사셔갖고, 내구성이 문제인데 내구성은 아직 제가 이거 갖다가 많이 쳐보진 않았는데, 자, 제가 주로 쓰는 스폿기는 요건데요. 이것도 4게이지로 돼 있는데 이게 4게이지는 너무 뻑뻑해요. 그래서 스폿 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근데 이거는 괜찮긴 한데 요것도 한 25만원 가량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알리에서. 이런 것도 있는데 뭐 10만원 미만이라면 아주 매력적인 가격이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요 스폿기도 제가 한 2, 3년 이상 사용을 했던 건데 문제는 없었어요. 근데 가격이 너무 사악하죠. 모듈은 내구성이 뭐 있을지 없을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뭐 모듈도 따로 판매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차피 캐패시터는 뭐 데미지가 없는 한 거의 무한으로, 이게 이론상으로는 10만 회 정도 충방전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 뭐 죽을 때까지 써도 다 못 쓸 용량인 것 같아요. 쓰다가 뭐 예를 들어서 모듈이 나갔다 그러면 모듈만 교체하면 되겠죠. 이상 김뚝딱TV 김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